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번에 이제 반반의 유치원 공식 채널에서 반반의 유치원 챕터 사 오피셜 트레일러가 등장을 했거든요. 뭐 저번 영상에서도 여러가지 트레일러 영상들이 나왔는데 이번에는 조금 더 자세한 트레일러 영상이 나왔다고 합니다. 아, 참고로 이거는 fan-made 영상이 아닌 진짜 공식 채널에서 등장한 오피셜 트레일러입니다. 빠르게 어떤 영상일지 보고 빠르게 분석도 한번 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Let's go! 자, 시작하자마자 와, 오필라버드가 그냥 소리가 너무 크시죠? 조금 줄여드릴게요. 뭐야, 토드스터가 지금 주인공이랑 같이 뛰어가네. 그리고 점보조시, 뭐야, 모니터가 되게 많고 스팅어 플린도 이번에 또 등장하나봐요. 하긴 쓰리에서 너무 보여준 게 없이 끝났어요. 오, 오필라버드까지. 무슨 환풍구들도 있어 보이고. 아, 토드스터랑 같이 다니네. 그리고 반발리나. 나무는 뭐야? 와우, 뭔가 맵이 더 넓어졌어요. 자, 이것도 무슨 미션 같고. 우루루가 이제 챕터 사에서 이제 제대로 등장하나 보네. 그리고 제스터도 나올 것 같고. 벽화의 몬스터들 지금 보이죠? 와우. 아, 우루루가, 와, 우루루가 이런 식으로 등장하는구나. 야, 이렇게 오피셜 트레일러 영상을 감상해 봤고요. 빠르게 분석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첫 번째로 영상 시작하자마자 타르타버드가 엄청난 괴음으로 이 포효를 하는 장면을 보실 수가 있는데, 아무래도 이 타르타버드가 초반 보스로 등장할 가능성이 매우 높거든요. 자, 이런 식으로 아주 포효를 하고 있죠. 뭔가 보스로 등장할 것 같지만 약간 눈이 뒤집힌 걸로 봐서는 뭔가 이제 폭주를 한 느낌인데, 아무래도 타르타버드를 자극하는 무언가를 주인공이 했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자, 그리고 이제 슬로우 셀린도 등장하는 걸 보실 수가 있죠. 잠깐 이제 껍질채로 이렇게 등장했는데 저 껍질 안에 슬로우 셀린이 들어있을지는 의문입니다. 자, 그리고 보시면은 토드스터가 함께 뛰어가요. 야, 이거는 약간 좀 완전 예측에서 벗어난 일인데, 약간 토드스타가 이제 보안관이라는 컨셉을 갖고 있는 몬스터 중 한 마리긴 한데, 아무래도 얘는 이 보안관이라는 컨셉에 맞게 주인공에게도 약간 좀 너그러운 선의의 몬스터가 아닌가 생각을 해보고, 혹시 몰라요, 얘가 최종 보스일지도. 파피 플레이타임에서도 이제 파피가 주인공을 도와주지만 마지막에 통수를 쳐버렸잖아요, 그죠? 토드스터도 그럴 수도 있다. 어, 약간 그런 식으로 의심을 해보면서 일단은 주인공이랑 같이 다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점보조시가 어딘가에 갇혀 있어요. 지금 보면은 점보조시의 무기인 이 두 팔을 묶어놓고 지금 어느 방에다가 가둬놨는데, 그리고 아까 영상을 봤을 때 슬로셀린도 이런 방 안에 갇혀 있었죠. 아무래도 이제 챕터 쓰리에서 엔딩 장면을 보시면은 이제 모든 몬스터끼리 충돌한단 말이야. 서로 충돌이 일어나가지고 서로 싸웁니다. 거기서 아마 이제 진 몬스터들을 여기다가 가둬놓은 것 같아요. 그 가둬놓은 인물은 아마 이제 제가 생각했을 때 제스터가 아닐까. 어, 왜냐면은 마지막 이제 트레일러 영상에서 제스터가 등장을 했었죠. 제가 봤을 때 제스터나 악마 반반이 힘을 합쳐서 거기 있었던 몬스터들을 전부 다 여기 방 안에다가 가둬놓은 거지. 자, 그리고 여기는 아마 씨씨티비실인 것 같은데 시스템 작동 중이라고 지금 나와있죠. 아무래도 이거는 주인공을 감시하는 감시 카메라가 아닐까 생각을 해보면서 가볍게 일단 넘어가도록 할게요. 스팅어플린도 이번 화에 또 등장하는 것 같은데, 저번 챕터 쓰리 때 스팅어플린이 이제 말을 하는 몬스터라는 게 밝혀졌죠. 그리고 어느 정도 과거까지 나온 몬스터라 아마 얘는 빌런이거나 주인공과 함께하거나 둘 중에 하나가 될 몬스터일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은 이제 오필라버드도 등장하고, 그리고 환풍기가 되게 많습니다. 자, 여기 이 장면이 진짜 제가 봤을 때 좀 충격적이었는데, 아니 토드스터랑 같이 다니는 것도 약간 충격이었는데 그 옆에 애기 오필라버드까지 같이 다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반발리나도 잡혀있죠. 여기 보시면은 사과나무는 모르겠고. 자, 그리고 이거를 이제 승강기를 이제 기차처럼 또 이용, 이용을 하더라고요. 자, 그리고 보시면은 이제 타르타버드, 제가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타르타버드가 이제 분노를 해가지고 주인공을 공격한다 라고 이야기를 했잖아요. 분노케 한 아이템이 아마 이게 아닐까 저는 예상을 해보는데, 챕터 쓰리에서도 이걸 이용하니까 오필라버드가 아주 그냥 화를 냈었죠. 주인공이 이거를 건드려서 타르타버드를 자극하는 게 아닐까, 어, 약간 그런 생각이 들어요. 자, 그리고 무슨 이상한 버섯이 나와 있는데 무슨 의미일지는 정확히 잘 모르겠습니다. 이거는 진짜 공식이 나와봐야 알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보시면은 여기 우르르 같이 생긴 몬스터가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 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몬스터가 사실 이름이 우르르가 아니라 팬메이드에서만 이제 우르르라고 불렸던 거고, 실제 이름은 퀸 바운실리아라는 이름을 갖고 있는 몬스터라고 합니다. 아무래도 이 몬스터가 마지막에 엄청난 포스를 풍기면서 이 최종 보스 느낌으로 약간 좀 연출이 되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아마 챕터 사의 마지막 보스는 이 퀸 바운실리아가 아닐까 조금 예측이 가는 부분이고요. 일단 영상을 계속 틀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보면은 이제 제스터가 등장하는 장면도 나오는데, 자, 여기서 보시면은 어 재밌는 일이 없어 라고 이제 제스터가 여기다가 책상에다가 이렇게 써놓은 거를 보실 수가 있는데, 아무래도 자기가 몬스터들을 모두 다 가둬놔가지고 요즘 재밌는 일이 없다 라는 느낌으로 이렇게 문구를 적어놓은 게 아닐까 라는 예측을 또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계속 영상 시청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벽화에 이제 모든 몬스터가 등장을 하는데, 아무래도 챕터 사에 등장하는 몬스터들을 벽화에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아니면은 진짜 막 우리가 모르는 몬스터가 등장할 수도 있어요. 그거는 아마 공식에서 나와봐야 할 것 같아. 자, 일단은 계속 영상을 볼게요. 자, 제가 말씀드렸던 그 장면인데, 자, 퀸 바운실리아가 왕관을 쓴 채로 무언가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주인공을 씨씨티비로 감시하는 사람이 이 퀸 바운실리아가 아닐까 어, 라는 예측도 해보면서, 아무래도 이 왕관을 쓰고 있는 걸 보니까 진짜 챕터 사의 마지막 보스 느낌으로 나올 것 같습니다. 아무튼 뭐가 됐든 간에 챕터 사에서 퀸 바운실리아를 만나면은 되게 재밌는 일들이 벌어질 것 같아요. 그리고 트레일러 영상들이 예전 트레일러 영상들보다는 약간 공포 분위기를 많이 조성하는 것 같아가지고 챕터 쓰리보다는 재밌을 것 같다라는 의견도 굉장히 많습니다. 아무튼 트레일러 분석은 여기까지 진행하고, 이대로 끝내면 너무 아쉬우니까 또 반반 유치원 챕터 사 fan-made 영상을 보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Buggy Huggy님의 영상이고 저번 영상이랑 이어지는 영상이라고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빠르게 어떤 영상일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Let's go! 자, 저번 영상에서 이제 추이척이 아이들을 전부 다 무사히 돌려놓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카트를 타면서 이렇게 아이들을 태웠는데 스티브가 등장을 해버렸죠. 그리고 추이척이 아주 침착하게 스티브를 몰아내려고 합니다. 자, 하지만 스티브가 이 뱀이라 그런지 아무리 방해를 해도 너무 잘 따라와요. 어, 이것 봐봐. 이렇게 물건을 떨어뜨려도 그냥 계속 쫓아옵니다.
Drive faster.
자, 속도를 더 올리라고 하는 추이척. 와, 스티브가 저 너무 빨라. 약간 공식에서도 약간 이런 느낌의 추격신이 나오면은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아마 저런 스티브 같은 몬스터는 안 나올 것 같기도 하고. 자, 아, 이제 그 뭐냐,
What are you doing here?
어, 이 추이척 이 친구를 따라서 가라고 합니다.
You will help me. Take those cans and shoot them at the snake.
그리고 바로 새총으로 스티브를 또 공략하는 주인공. 저번 영상에서 아마 이것까지 봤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 이걸로 이제 스티브를 공격을 하는데, 이게 근데 약간 효과가 그렇게 크진 않았어요. 어.
One more.
스티브가 은근 맷집이 단단해서 그냥 약간 따끔한 정도? 말고는 별로 신경을 안 쓰더라고요. 자, 여기서 추이척이 실수를 해버리죠.
Don't worry about him, he's nimble.
하지만 와, 겁나 빠른 추이척. 카트보다 더 빨랐어, 사실 생각을 해보니까. 바로 카트를 버리고 뛰어가는 판단을 하는 추이척. 자, 이번에는 와우, 또다시 새총을 쏘고.
Another shot.
자, 한 번 더 되나요? 와우, 이게 얼굴에 직접적으로 쏘니까 데미지가 좀 들어가는 것 같기도 해요.
Don't let the snake catch up.
자, 스티브 너무 잘 따라와요.
We are running out of ammo.
탄약이 다 떨어졌다고 합니다. 이제 더 이상 새 총을 못 쏴요. 자, 이제 어떡하지? 오, 자, 척이 다른 데로 가버리고 똑같이 도망가라고 합니다.
Leave ahead.
도망가야 되는데 어떡하냐? 어, 뭐야?
Weren't expecting me?
와우, 여기서 등장해주는 프랭크의 아내?
I won't hold him for long. Help Freya! Find a way to kill a snake.
야, 뭐야? 이런 식으로 뱀을 공략하는 방법을 와, 보여주면서 영상이 끝이 났습니다. 아, 약간 이런 추격신이 반반 유치원 챕터 사 공식에서도 나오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개인적인 저의 의견인데 조금 더 몬스터가 좀 다양하게 나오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해봅니다. 왜냐면은 챕터 쓰리가 오기까지 몬스터가 다 똑같은 몬스터만 나왔어요. 반반하고 반발리나, 납납 뭐 이런 애들만 나오기 때문에 이번에 뭐 물론 바운실리아라는 새로운 몬스터가 등장하긴 하지만 조금 더, 더 다양한 몬스터들이 등장하면 더 재밌지 않을까 라는 의견을 내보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오늘 영상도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과 함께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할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